자, 1-5A. 여기도 참 쉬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일단 맵에는 지금 공략으로 해가지고 지금 들어가 있는 거는 일단 클리어는 적 지휘부를 점령해야 되는데 적을 3명 이하로 잡고 클리어해요. 그래서 적을 많이 잡으면 안 되거든요. 집으로 가는 길에 보면은 다 시작 지점부터 다 처리하고 가면 4마리를 잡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다른 뭔가 방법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거는 이 우측 상단에 있는 이 물음표를 밟으면 돼요. 그래서 제대를 총 2개 플러스 1개 더 있을 거예요. 자, 아까 1-1에서 썼던 제대, 아, 1-3이구나. 뭐 적당히 아무데나 하나 꾸려주시고 좌측 상단하고 우측 상단에 전투 제대를 놔두고 여기 좌측 하단에는 더미 제대를 놔두세요.
こちらは大丈夫。 出発しよう。
보급을 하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있는 제대를 끝에 있는 물음표 발판이 있는 데까지 이동을 해주세요.
敵発見。陣形を崩すな。任務結果保存中。敵発見。陣形を崩すな。
그러면은 6시 방향으로 가는 길에 있는 철혈들이 집에 가요. 턴 종료. 이제 우측 하단에 있던 제대로 지휘부를 점령하시면 끝나요.
敵発見。殲滅します。任務完了。
끝.